1191번 문제입니다. 두 직선 이렇게 표현된 직선들이 있는데 이러한 직선들의 교점과 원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가 4분의 5일 때 상수 a의 값은 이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일단 두 직선의 교점을 구하는 공식을 적용해 보자면 a 플러스 4 x 플러스 3a 플러스 1 y 마이너스 2 플러스 k로 묶었을 때 x 플러스 ay 플러스 1에 해당하는 값이 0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0,0을 지나는 교점과의 직선의 기울기가 4분의 5라고 했으니까 x의 자리에 0을 대입하고 y의 자리에 0을 대입을 했을 때 이 k값이 성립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마이너스 2 플러스 k에 해당하는 값이 0이 돼야 되기 때문에 k의 값은 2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k의 값 대신에 2를 대입을 해서 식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x의 값은 a 플러스 6x가 될 것 같고 그 다음 y의 값은 2ay를 더해주는 거니까 플러스 5a 플러스 1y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2와 2를 더하니까 0이 되고 이것의 기울기가 4분의 5가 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정리를 해보자면 5a 그리고 플러스 1y에 해당하는 값은 마이너스 6a 플러스 6x와 동일하고 y에 해당하는 값은 5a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6x가 되게 되는데 이 기울기에 해당하는 값이 4분의 5가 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정리를 해보자면 마이너스 5a 플러스 1분의 a 플러스 6에 해당하는 값이 4분의 5가 되게 되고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24는 25a 플러스 5가 됩니다. 그러면 29a는 마이너스 29가 되기 때문에 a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게 되어서 답은 1번이 됩니다.